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앉아서 할까요? 사실 제가 이런 이름으로 하는 건 처음 해봐요. 근데 장소가 참 마음에 듭니다. 예. 저는 청년 여러분들과 많이 만나고 많이 정책에 반영하고 싶습니다. 늘 얘기하지만 뭐 제가 여러분을 어떻게 백 퍼센트 이해하겠습니까? 입장이 다른데. 그런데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는 음, 말씀은 자신 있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오늘 우리가 얘기하려는 것이 연금개혁이나 정년 연장 등 이런 거잖아요. 어, 사실 거기엔 여러분이 많이 목소리를 내주셔야 되고, 어, 많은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저는 저보다 저희 같은 세대보다 여의, 여러분들이 그 영향을 더 오랫동안 더 직접적으로 받으실 거거든요. 어, 그리고 막상 하나하나 디테일에 들어가 보면 생각했던 것만큼 걱정할 부분이 많지 않은 면도 있고, 또 어, 이거는 이 부분은 좀 부족한데 이 부분은 이대로 가면 안 되겠는데 라고 생각하실 부분도 있을 거예요. 어, 정치가 이 제도를 결국 만들 거거든요. 음, 제가 정치를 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런데 어, 정치 자체가 정말 그렇게 수준이 높고 정말 대한민국을 대표할 만한 역량을 갖춘 건지에 대해서는 저는 의문이 있습니다. 저를 비롯해서요. 그런데 그 정치가 바로 우리 국민들의 어, 평생을 좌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감시하고 어, 이 자극의 에, 말씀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어, 그러니까 그 이런 방식으로 정치가 운영됩니다. 그러니까 음, 저희는 특히 이제 오늘 얘기하는 연금개혁이나 정년 연장 등의 문제에 있어서는 이건 청년들의 목소리가 많이 반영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지금의 구조는 그러지 못하는 면이 있습니다. 저는 어, 지금 이 정치 씬에서 이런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의 입장을 반영하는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뵙게 됐고요. 날씨는 추워졌지만 음, 좋은 날씨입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지금 국가교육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고 그 대학생단체 신전대협의 공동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김건희라고 합니다. 저도 연금개혁 관련해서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그 대표님 답변을 들으니까 어, 제가 하려던 질문을 조금 수정해서 한 두 가지로 간단하게 좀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청년들이 지금 살기 정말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연금이라는 이제 주제를 딱 맞닥뜨렸을 때는 어, 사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는 연금 안 내고 안 받을래 라고 생각하는 청년들도 있을 것이고, 지금 연금개혁 안을 보면은 지금 더 냈을 때 내가 나중에 육십오 세가 돼서 과연 이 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을 제기하는 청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그 연금 자체에 대한 청년들의 불안과 불신에서 기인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하시는지 좀 궁금하고요. 그 또 다른 질문으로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연금개혁안은 사실 모수개혁안 아닙니까? 그러니까 연금 연금을 더 내고 덜 받는 식으로 해서 그 재정 자체의 좀 안정성을 좀 추구하는 방향인데, 지금 우리가 신생아 수를 보더라도 이 인구 절벽에 가까워지고 그 생산 인구는 엄청나게 감소할 거라는 건 사실 정해진 미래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연금 모수개혁을 하더라도 어, 연금 기금이 고갈되는 거는 정해진 미래고, 다시 그걸 또 미봉책으로서 모수개혁을 한다고 하더라도 다시 고갈이 될 거라고 청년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조개혁, 연금의 구조 자체를, 틀을 자체를 바꾸자 하는 구조개혁에 대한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를 좀 어, 실현하기 위해, 실현하기 위해서 어, 하실 노력하실 생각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어, 첫째로 그 여기서 만약에 디폴트가 나잖아요. 국민연금에. 그럼 우리나라는 망한 겁니다. 어, 그거는 그런 일이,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고, 이 나오는 산식 계산 자체가 굉장히 나름대로는, 어, 이 그 상황들을 이제부터는 이 인구 상황들을 감안해서 만드는 산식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음, 여러분 세대에서 어, 사실 저도 십오 년 뒤잖아요. 우리가 이걸 못 받을 어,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렇지만 어, 그러니까 그 문제가 세세, 그 나라가 망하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죠. 국민연금에서 디폴트가 난다. 그건 그 나라는 끝난 겁니다. 다른 채무도 아니고 국민연금, 그러면 그건 폭동이 일어날 거예요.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는 설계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까 또 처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처음에 말씀 질문하셨. 아, 그렇죠. 조금 이 내용들을 이제 여러분의 문제지 않습니까? 게다가 여러분께서는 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관심이 있으시니까 또 여기도 오셨을 텐데 한번 한 두어 시간 정도만 투자하셔서 자세히 한번 봐주십시오. 이게 어, 이 공포나 불안이 잘 모르고 잘 그냥 겉에를 볼 때 생기거든요. 어, 저도, 저도 처음에 이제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이 내용을 보기 시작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어, 이, 이 현재 국민연금 제도가 일단은 국민들에게는 음, 좋은 거라는 것. 이 조금 히스토리를 말씀드리면 이게 언제 만들어졌죠? 국민연금이? 천구백팔십팔 년이에요.
그리고 구십구 년에 전 국민 확대가 됐어요. 그, 그때의 정부가 만들어질 때는 이런 자세한 계산을 한다기보다 이 계산, 원래 처음 조건 자체를 엄청나게 받는 사람들한테 유리하게 하기 시작했어요. 정치적 이유도 있었겠죠. 그러니까 원래 처음에 조건 자체가 너무 국민들한테 세게 유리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어느 정도 조정한다 하더라도 지금도 유리한, 어, 조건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디테일을 들어가 보면, 음, 저는 이게 디-, 디폴트 날 거라 가능성은 뭐 거의 제로에 가깝다라고. 맞죠? 예. 어, 그, 그렇게 확신합니다. 아, 그리고 그 내용들을 한번 저희가 한번 그 교수님 해서 좀 정리해서 한번, 어, 쉽게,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내, 몇 가지 이슈가 있을 텐데, 내도 내가 냈는데 나는 내놓고, 나만 내놓고 못 받는 거 아니야? 그걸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없는 이유를 저희가 설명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정년 연장 같은 걸 가더라도 이런 거 아니에요? 그래요. 여러분도 좀 막막하지 않습니까? 저희가 여의도연구원에서 정년 연장에 관해서 여러 조사를 돌려봤어요. 근데 저는 먼저 이 고백부터 하고 갈게요. 정치인들이 정년 연장이나 연금 개혁 얘기 잘 안 하죠. 왜 그러냐면 무섭기 때문입니다. 이 얘기 잘못됐다가 정말 패가 망신한 정치인이 전 세계에 수두룩해요. 마크롱이 정년 연장 몇 년 얘기했다가 완전히 나라가 뒤집어졌잖아요. 근데 그게, 어, 좀 풍토가 다른 거예요. 복지에 대한 세금 부담도 높고 그러다 보니까 복지 비중이 되게 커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저는 아니 내가 이제부터 좀 일찍 쉬겠다는데 왜 내가 더 일해야 되지? 라는 관점이었던 거고, 저희는 복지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오이시디 기준으로 봤을 때 복지 지출이 그렇게 아직까지 높은 수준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우리 입장에서는 아니 육십 세 이후에 내가 몸이 팔팔한데 오십 년을 어떻게 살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 여론조사 결과 보고 제가 느낀 건 굉장히 높은 비중으로 정년 연장 등 꼭 정년 연장을 말하는 거지만 계속 일하게, 일하기는 제도를 만들어야 한다라는 비중이 높았습니다. 특히 높았던 비중은 사십 대, 오십 대. 남의 일이 아닌 거죠. 어, 이거는 지금 내가 모아둔 돈이 오십 년, 나머지, 나머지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내, 내 노인빈곤을 해결할 만큼 충분하지도 않고 집값은 올라가고 기본 수입은 적고 그리고 국민연금이라는 거는 오 년 뒤에 받는 데다가 그 액수도 소득 전체의 사십 퍼센트 불구하고 이런 식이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강한, 어, 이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건 서로 다 연결되어 있는 정책이에요. 정년의 문제, 그리고 연금의 문제, 그리고 청년 복지의 문제. 근데 이거를 한꺼번에 얘기를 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우리는 이걸 한 틀에 놓고 봐야 되고, 그리고 그걸 거기에 관해서 음, 정년 연장도 이런 이슈가 있지 않습니까? 정년 연장에 관해서 사실 대기업에서 만약에 대기업에서 정년 연장한다 그러면 대기업에 입사하고 싶은 젊은 사람 입장에서는 왜 니들만 다 해먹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왜 내, 내 잠재적인 기회를, 좋은 양질의 직장의 기회를 뺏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대기업이나 공공기관 같은, 같은 경우. 그런 문제는 저는 굉장히 음, 적확한 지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차이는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정년 연, 그, 이 계속 근무를 원하는 분들이 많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저, 제가 이제 생각하는 정년 연장, 뭐 말씀 나오니까 말씀드리면 정년 연장 그 이 제도의 방식은 저는 오히려 근기법 옛날에 했을 때랑 반대 방식으로 대기업이나 그런 아주 선호하는 직장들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곳에 대해서는 정년 연장 등의 제도를 훨씬 뒤로 미루는 방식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야 그렇게 되면 사회적 합의가 조금 더 어, 용이해지겠죠. 그러니까 이게 막상 디테일로 들어갔었을 때는 어, 챙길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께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정년연장, 연금, 복지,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퇴직연금. 이런 부-, 퇴직연금이 다른 나라에는 잘 없는 제도인데 우리나라에 있었던 제도고, 결국은 저는 퇴직연금을 어, 가지고 소득대체율이 낮아진 상황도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서로 연결된 제도라는 점에서 한번, 어, 이, 그 한번 봐주시면, 그러면 아, 이게, 어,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어, 이게 디폴트 날 가능성은 어, 영이다. 그리고 현재로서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어, 이게 다른 식의 민간의 어떤 연금 제도보다는 훨씬 나은 제도자. 이런 결론에는 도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